그런데도 두려워서 김진태 의원을 포함한 이종명 의원, 김순례 의원을 제명하겠다고 지금 윤리위원회 제소한다고 난립니다. 또한 자기 당의 국회의원들이 정당한 활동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그 사람들을 자기들 스스로 자기 당 소속들이 윤리위원회 제소한다고 합니다. 이거 말이 됩니까? 안 됩니다. 모든 우리 5.18 연구자들이 모여가지고 토론도 하고 공청회를 하는 합법적인 행사를 했는데 이거 도대체 여론이 뭔지 모르지만은 여론을 가지고 우리 김진태 의원과 이종명 의원, 김순례 의원을 징계한다고 합니다. 말됩니까? 당장 윤리위원회 제소 취하라! 취해야 되겠죠? 여러분 이미 잘 아는 바와 같이 5.18 진상조사는 여야 합의에 따라서 북한군 개입 여부 조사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우리가 알아야 됩니까? 몰라야 됩니까?